함께 봐주시면 좋겠는데 이제는 좀 이야기해야 될 수 있는 시간이 되고 있지 않는가. 선거가 지났는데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지 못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우리는 그걸 너무나 당연스럽게 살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죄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함께 대화하지 않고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대화하지 않고 함께 더 지혜를 모으고 마음을 모으지 않는 현상 가운데서 우리 스스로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처럼 진리를, 그러니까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눌려 살며 그것에 경도되어져서 끌려다니는 삶들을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고생질이라 하는 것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질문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유를 머리로는 알되 우리는 성경의 말씀 가운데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서 누리는 척하면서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예가 아마 정치에 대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 그대로 정치라고 생각하면 가족들 가운데서도 대화하지 않는 주제고, 또 어디 가서든 찜질방에서 딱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세 글자가 이렇게 딱 써 있는데 찜질방에서 딱 첫 번째 종교 얘기 금지, 두 번째 정치 얘기 금지, 뭐 세 번째 뭐가 있었는데 하여튼 딱딱딱 그 찜질방의 규칙이야. 다른 거 다 괜찮아. 근데 그 세 개만은 절대 여기서 하면 안 돼.
뭐 싸우는가 봐.
네, 싸우는 얘기죠.
응, 싸우는 거.
그래서 온 세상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를, 온 세계를, 온 우주를 만드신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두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우리가 여기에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여기에서 뭐 너무나 그것에 대해서 말 한마디 하는 것 자체가 뭐 심각한 문제가 되어지고 무슨 어마어마한 잘못을 저지르거나 또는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 가운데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고민하지 않고 질문하지 않다 보니까 남들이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당연시 받아들이고 그것에 끌려다니는 일들이 너무나 많게 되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가 맨 처음에는 다툼이 일어날 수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이 문제들 가운데서 더욱더 자유를 찾고자 우리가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화평을 만드는 사람들 아닙니까? 피스메이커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그런 얘기로 싸우는 이들에게 있어서 그들에게 있어서 그들 가운데도 자유를 줄 수 있도록, 그리고 그들 가운데서 화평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이 싸움의 원인들에 대해서 잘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는 돼야 되지 않겠는가.
그냥 무턱대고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그런 얘기 하지 마! 이렇게 한다고 해서 끝나는 문제가 아닌 거잖아요. 우리가 이 나라를 정말 귀하게 여기고 또 우리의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귀하게 여기면서 또 우리 주변에 경도되어 있는 많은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형제 자매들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일들 속에서 그 안에서 정말 진정 오늘 우리가 찬양도 함께 불렀지만 우리가 싸울 대상을 사람으로 두고 싸울 일들이 지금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성경대로 우리는 싸움의 대상은 사단과의 싸움인 거지 우리는 그 영혼들을 사랑해야 되고 그 영혼들에게 화평을 줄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영혼들이 평화를 만날 수 있도록 그 마음의 분노와 그 마음의 저주와 그 마음의 미움 속에서 헤매고 있는, 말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저 죽일 놈들, 저 이 땅 가운데 저 인간들이 있는 것 자체가 정말 세금 낭비에다가 정말 저런 인간은 왜 사나 싶은 뭐 이런 그 분노의 마음들 속에서 말은 표현 안 하지만 그 안에 건들기만 하면 나오는 그게 있는 거잖아요. 건들기만 하면 나오는 그게. 우리는 이 그리스도인들 안에서도 있는 이 안의 분노와 미움과 저주들 가운데서 이것들에 대해서 그냥 묻어두고 있을 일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 가운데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고 하는 평화 가운데 우리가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함께 영상을 보시면서 지저스웨이브 김성욱 대표님이 그 선거 이후에 나오신 내용인데 저는 이 말씀에 동의하지 않아요. 제가 뭐 동의해서 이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는 우리조차도 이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인지하면서 이 우와 좌로 완전히 갈라놓고 내 편, 네 편 이렇게 갈라놓고 하는 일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함께 보기를 원하는 거죠. 함께 보시기 원합니다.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포함되어 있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야 되느냐 물어봤을 때 민주당 쪽에서 반대 의견이 53%, 찬성이 6%, 유보가 41%가 나왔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찬성 반대가 거의 비슷하게 나온 거예요. 반면에 국민의힘에서는 반대가 88%, 찬성이 0%, 유보가 12% 정도 나왔다. 상대적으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비판적이다라고 나온 겁니다. 이 국민의힘과 민주당 이 두 개 정당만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사실은 조금 더 면밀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게 응답을 한 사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선거 기간 중에 언론이 보도하지도 않고 기독교 언론마저도 놓쳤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설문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민주당에서는 228명이 응답하지 않았고 응답한 사람 중에도 8명이 유보를 했어요. 그리고 1명이 찬성 입장, 유사명인가요? 옛날에 경찰했던 사람. 이 사람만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응답하지 않은 사람들이 187명, 응답한 사람 중에 유보한 사람들이 7명입니다. 이 응답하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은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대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눈치를 보는 사람들이죠. 기독교 진영이나 반기독교 세력들 눈치를 보면서 굳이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지면은 결사 반대하지는 않을 사람들이에요. 뭐 유보한 사람들, 찬성한 사람들은 말할 나위도 없고. 자, 그런데 이 불응한 사람들은 언론 보도에 싹싹 빠져버렸는데 이 사람들 다 합치면 어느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민주당 후보 245명 가운데 찬성한 사람, 차별금지법 만들어야 된다고 찬성한 사람, 유삼영 같은 사람, 그리고 응답을 했지만 유보한 사람, 글쎄요, 만들어야 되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네요. 유보한 사람, 또 아예 응답하지 않은 사람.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하나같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반대하지는 않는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 사람들의 프로테이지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민주당 안에서. 전체 민주당 안에서 245명 가운데 237명, 97%예요. 한 사람 정도가 적극적으로 반대했다는 얘기예요. 후보 가운데. 대부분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사실상 찬성을 했다는 겁니다. 이 당론으로 돼 있건 안 돼 있건 대놓고 하면은 기독교 진영이 격렬하게 반대하니까 대놓고 하지는 않겠죠. 그런데 사실상 97%의 후보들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지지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국민의힘도 엉망진창으로 이번에 공천을 했기 때문에 한동훈 같은 자가 김예지 같은 자를 공천을 하고, 아니 이 사람은 반기독교 입법들을 제일 열심히 밀어붙여온 사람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을 비례대표로 넣어버리고 온갖 햇볕론자들까지 집어넣으니까 엉망진창으로 공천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254명 가운데 194명이 응답하지 않거나 유보 입장을 밝힌 겁니다. 76%입니다. 그래요. 맞아요. 다 세상 정당이고 세속 권력입니다. 그런데 97%하고 76% 우리가 많이 선택을 해야 된다면 최선이 없죠. 차선도 없습니다. 다 쓰레기통 같은 정당들이에요. 근데 많이 선택을 해야 된다면 그나마 나은 정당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적어도 적어도 민주당을 선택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입장에서 차별금지법 막겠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면, 동성애를 막아야 된다, 하나님의 율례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입장이면, 아니 97%의 후보들이 사실상 차별금지법에 지지하는데, 찬성하는데, 아니 그러니 저한테 메일 보내주신 전라남도의 모 목사님도 차별금지법은 반대한대요. 동성애법은 반대한대요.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와 계명을 지켜야 된대요. 그러면서 민주당을 찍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이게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자신의 이념 이데올로기에 앞서고 그 다음에 성경을 원용하는 거예요. 인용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높아진 견고한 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정작 누군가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지금 집 안에서 엄마 아빠가 피 터지게 싸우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밖에 지금 대문에 도적이 와 있는 거야. 강도가 와 있는 거예요. 강도가 지금 들어오려고 하는 이 시점까지도 서로 치고받고 네 잘못이니 니들이 네가 죽어야 되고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인생이 망가졌고 내가 이렇게 너만 안 만났으면 내가 지금 그래도 떳떳하게 잘 먹고 잘 살 텐데 너 만나가지고 뭐 이러면서 서로 탓하면서 너 만난 게 인생의 최고의 비극이야 뭐 이러면서 하고 있는 이 상황들이 지금 어디 문제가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정작 자녀들은 죽어가고 있고 또 이 땅 가운데 죄는 관영해서 넘쳐나고 있으면서 정말 쉽게 우리가 삿대질할 사람들은 찾고 있지만 정작 그들만 죄인이고 그들만 문제가 되느냐는 얘기죠. 성경에는 동성애가 죄라고 나오지만 또는 그런 하나님의 원하지 않는 그 죄를 범하는 일들도 죄라고 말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모든 인류가 죄인이라는 얘기죠. 우리 스스로가 죄 앞에서 회개와 함께 철저하게 국민의힘에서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사기치지 않고 국민의힘에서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런 간음죄를 저지르지 않고 어떤 거짓을 행하지 않고 뭔가 거기서는 완벽한 모습이냐? 아니란 얘기죠. 거기도 동일하게 아까심도 이건 차선도 아니고 차악을 선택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 땅 안에서 그리고 정치권 안에서도 우리가 나는 옳고 여기는 문제없고 여기는 완벽하니까 너희들만 문제고 너희들이 없어져야 되고 너희들이 다 나쁜 놈들이고 이렇게 우리가 편가르기는 너무나 쉽지만 정작 하나 되어지는 상황들은 없지 않은가. 그 편가르는 상황 가운데서 그 어떤 아름다운 열매와 아름다운 인생이 거기서 펼쳐지겠고 또한 그 가운데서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교회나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자녀 세대에 이르기까지 무슨 좋은 열매들이 맺히겠냐는 얘기죠. 우리가 말할 때 우리가 요번에서도 제가 목사님들 모시고 6분을 모시고 지방회를 갔다 오는 상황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차 안에서 그놈들 미친놈들이고 뭐 누가 돌았고 제정신 아니고 저것들은 싹 다 없어져야 되고 뭐 여기는 뭐 국민의힘 얘기고 여기는 또 더불어민주당 얘기고 서로 뭐 여기는 문제고 이건 여기가 문제고 그러면서 제가 그 차를 운전하면서 6분을 태우고 내리고 그 연세 있으신 분들 원로 목사님들한테 제가 당부를 말씀드린 게 제가 당부 한마디 드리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무슨 해결이 나옵니까? 그 어디에서 거기에 무슨 화평이 있고 평화가 있습니까? 그 안에는 서로 다툼과 원망과 미움만 있지 않습니까? 어른 목사님들, 원로 목사님들, 정말 우리 자녀 세대들 그리고 우리 후배 목회자들에게 좋은 얘기 좀 해주세요. 하나 될 수 있는 얘기를 해주세요. 서로를 판가름하고 정죄하는 건 너무나 쉽지만 우리가 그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대로 그리고 삶으로 보여주신 그대로 창녀를 현장에서 몸 팔다가 잡혀온 창녀에게 있어서도 다른 사람들이 다 돌팔매질 하려고 할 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다 그들의 죄악을 다 낱낱이 보이시면서 오히려 다 쫓아나게 되어지는 상황과 함께 몸 팔다가 현장에서 잡힌 창녀에게조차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죄에 대하여 회개하고 다시 새 사람으로 새 오늘의 그 삶 가운데서 죄 가운데서 승리하기를 원하시고 죄 가운데서 자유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지, 거기서 예수님 또한 편가르고 판단하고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죽이면 끝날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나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체험들이 정말 얼마나 하나님 앞에 얼마나 문제를 야기시키는지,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뭐 최성욱, 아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상욱 대표님의 말씀이 뭐 분석도 잘 해주시고 내용도 잘 얘기해 주셨는데 문제는 성경대로는 아니다는 얘기죠. 성경대로는 결론에는 편가르는 상황이 또 나오잖아요. 편가르는 상황이. 여기만이 우선이고 여기만이 지켜져야 되고 이것만이 이 나라가 살 일이고, 근데 성경에서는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오직 그 안에 사랑이 있는 것에 대하여서만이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오고 또한 용서가 있어야 이 땅 가운데 하나가 되어지는 역사가 오게 되어진다 가운데 우리를 제자 삼으시려고 또는 우리를 제자 삼는 길 가운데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서 내가 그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으면서.